앞에 앞에 얘기해.
이거 뭐야?
읽어 읽어보세요.
이거 이거 뭐야? 이거 진짜로?
할머니 할아버지 되세요.
그래서 얼굴이 좀 푸르구나.
네, 내년
5월에. 근데 야 너도 어떻게 그렇게?
어? 나 얼마 전에 알았어. 우리 수요일 날 알았어. 수요일 날.
월요일.
월요일 날- 아 월요일 날인가? 어.
편지 읽어봐봐. 편지 읽어봐.
축하가 임신했나? 안 한다며.
하준이 동생 생겼네.
하준아.
운다고? 뭐 울어?
안 한다며.
왜, 왜 울어?
어머님이 감당했구만.
왜 울어? 언니도 왜 나?
네가 안 한다고 그랬잖아.
좀 갑작스럽긴 한데 나도.
자,
짜잔.
짜자잔. 오늘은 10주차 4일인가요?
음, 어플엔 그렇겠다. 근데 11주 정도 된 거니까.
우와.
짜잔, 튼튼아. 오늘 엄마랑 아빠랑 처음으로 같이 가가지고 널 보고 왔어.
요즘에 몸 상태는 어떠신가요?
요즘도 좋진 않아요. 오늘부턴 있던 약을 먹었어.
어, 그러네. 내일 아침에 좀 나, 나았으면 좋겠다.
음, 내일 좀 효과가 좋기를 바라고.
유연이는
제발 좀 빨리.
아까 전에 토를 했답니다. 그리고 젤리가 먹고 싶다고 해서 내가 젤리를 사다 줬어요.
맞아. 가습기 물도 채워주고 아주 아주 안 틀었어.
틀었냐, 근데?
아주 착한 아빠야.
그럼 이만. 안녕.
안녕.
어, 어.
네, 손가락, 발가락 확인 다 했고요.
네.
그다음에 이제 피부는 이제 실생활에서 목욕하면 깨끗해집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. 와. 네.
네.